11번 웨스턴건까지 출발대 들어섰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서울 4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200m 승부입니다. 한가운데서 7번 굿파이터, 안쪽에서 3번 호세, 그리고 바깥쪽에서 9번 로열 플러스까지 경주 초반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선행을 노립니다. 바깥쪽 9번 로열 플러스가 안쪽의 말들을 살피면서 안쪽으로 자리합니다. 9번 로열 플러스가 가장 앞선 채로 3코너에 진입하고 있고 그 바깥쪽으로 8번 라온스필레타가 2위로, 안쪽으로 3번 호세가 3위, 바깥쪽 5번 그린 콩코드가 4위, 그 뒤를 11번 웨스턴건, 4번 드래곤 킬러, 7번 굿파이터, 1번 레이스로즈가 따르고 2번 거센폭주와 6번 배다리 쾌검, 10번 벌교이수가 하위 그룹입니다. 4코너 돌고 있습니다. 안쪽에 9번 로열 플러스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8번 라운스필레타가 따르고 바깥쪽에서 5번 그린 콩코드도 추격하면서 9번, 8번, 5번 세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9번 로열 플러스, 해리카심 기수 기승에 있는 9번 로열 플러스가 1마신 정도의 우세를 지켜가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힘을 살리는 8번 라운스필레타와 4번 드래곤 킬러, 5번 그린 콩코드, 11번 웨스턴건입니다. 아직까지 선두는 9번 로열 플러스가 유지하고 있습니다. 1마신 정도. 하지만 바깥쪽 4번 드래곤 킬러 마이야 기수와 함께 9번 로열 플러스 따라잡았습니다. 4번 드래곤 킬러가 가장 앞섰고 막판 11번 웨스턴건과 9번 로열 플러스가 그 뒤를 따릅니다. 서울 4경주 결승선이 가까워지면서 대역전이 펼쳐졌습니다. 마이야 기수와 함께한 4번 드래곤 킬러가 9번 로열 플러스를 따라잡으면서 역전에 성공했고 2위권에서는 바깥쪽 11번 웨스턴건, 안쪽에 9번 로열 플러스.